세상이 울다가도 세상인데 욕심내 봐야 소용없잖아. 가져갈 것 하나 없는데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오늘 아이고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. 오늘 많이 오셨네요. 네. 저는 여러분들이 아실런지 모르겠지만 영주 홍보대사로 지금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뵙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걸음에 달려왔고요. 그리고 또 우리 오늘 신동 선생님, 네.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나